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엠비엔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인 불타는 트롯맨이 지난 일월 삼십일일 칠 회까지 방송된 가운데 이월 칠일 방송되는 팔 회에서 준결승인 십사 인을 확정할 예정입니다. 특히 강력한 우승 후보인 황영웅이 속한 뽕형제팀에서 같은 팀으로 활약 중이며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 일 주차에 팔 위로 시작하여 일, 오 주차에 접어들며 일 위인 황영웅을 추격하며 어느덧 이 위에 오르며 큰 활약을 펼치고 있는 민수현의 본명은 문준용으로 천구백구십사 년 사월 이십삼일 대전광역시에서 태어났습니다. 목원대학교에서 클래식 작곡을 전공했습니다. 오래전부터 드럼과 보컬 활동을 해온 아버지의 길을 물려받아 작곡가 이호섭을 만난 인연이 계기가 되어 트로트 가수의 길을 걷게 된 민수현의 키는 백칠십육 센티미터, 몸무게는 육십삼 킬로그램이며 혈액형은 에이형입니다. 가족관계로는 부모님과 누나 두 명이 있다고 합니다. 현재 에스에이치엔터테인먼트 소속으로 이천십사 년 유월 십칠일 사랑의 방정식으로 데뷔하여 어느덧 데뷔 구 년째를 맞이하고 있는 민수현은 파충류 사육을 취미로 가지고 있으며 별명은 홍랑의 남자, 트롯 귀요미, 인간 키링, 수염이, 수연애기 등등이 있습니다. 경력으로는 태안군 만리포가요제 홍보대사, 온프렌즈 전국지역아동센터 홍보대사가 있으며 이천십칠 년에는 가요티비 뮤직어워즈 신인상, 빛낸 성인가수 시상식 남자 신인 가수 대상을 받았으며 이천십팔 년에도 역시 가요티비 뮤직어워즈에서 신인상과 이천십구 년 가요티비 가요대상 신인상을 받은 바 있습니다. 팬서비스가 굉장히 좋다고 알려진 민수현은 결승에서 만날지 모르는 황영웅과 동갑내기로 실제로도 친하다고 알려져 있으며 서울로 올라와서 황영웅 집에서 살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한 집에서 결승에 두 명을 동시에 올려보내는 기적과 같은 일이 벌어질지 귀추가 주목되는 가운데 민수현님의 이천이십삼 년 좋은 활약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